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끼입니다. 자, 오늘 여기 보셨나요? 따라단딴. <laughs> 자, 바로 이 동숲 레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대박이죠, 여러분. 이런 걸 또 이제 뱀이 어디선가 구매를 해왔어요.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품들이 굉장히 많죠. 따다다닥 만들고 있어요, 지금. 스티커도 붙이고 짝. 오, 매입함도 있어. 쓸데없는 디테일. 여기 이렇게 딱 너굴 상점 붙여주고 지붕은 그냥 얹는 거예요. 나무도 있고 진짜 이쁘죠?
계단도 있고 매입함, 여기 꽃 예쁘죠? 여기 이런 거 봄에 있죠, 이런 거. 그리고 여기 고가 매입품 써놓는 거. <laughs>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엥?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.